어디 뭐가 부족한 게 있나? 피비 엑스엘 유니온도 몇 개 안 남, 세 개밖에 없네. 동관 피비 유니온 네 개 채워놔야 되겠다. 어디야? 에, 다행히도 아이씨, 바닥이 아니라 노출 배관에서 새는 것 같은데. 요 밑에 카바. 야, 싱크대 잘하면 안 드러나도 될 것 같아. 이건 분명히 붙여야 되겠다. 네, 다 여기도 다 썩었어.
분배기 교체.
지금 여기 거실 쪽도 이게 난방 순환이, 저희 순환이 안 된다고.
안 되는 거니까.
여기, 여기가 이제, 이제 슬러, 이제 녹이 꽉 차가지고 이제 순환이 안 될 수가 있고요.
예,
지금 다른 요 배관하고 요 세 개는 뜨끈뜨끈해요. 만지면 난방 틀었을 때.
예,
근데 요 두 개가, 예, 두 라인이 여기가 막힌 것 같아요.
예,
여기 이 부분은 차갑더라고. 난방 최대 높이로 했을 때.
예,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가 안 따뜻할 수가 있거든요. 어차피 이게 문제가 다 썩어서 이런 데도 이 수리를 한다, 수리도 안 될 것 같아요.
예.
이거 썩어가지고. 천장 가려야 돼.
위에도 뽀글뽀글 하구나.
뭐, 뭐. 누수 지점입니다. 누수 지점. 네, 온수 배관이 여기 있었나봐. 네, 매움 작업을 했, 했나봐요. 지금 여기서 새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니, 뭐 이게 중간이야? 에어컨 배관을 갖다 완전히 씨, 꺾어놨네. 누수. 아니 뭐 중간도 아니고 에어컨 배관을 갖다 이렇게 해놨어. 참 골 때리네.
그리고 이제, 아, 화장실로 통했구나. 타일에 고, 고여있던 물이 다 흘러나오네. 야씨, 개판이다 진짜. 아, 어떻게 이렇게 꺾을 생각을 다 했지? 아, 지금 타일을 붙여야 되는데 이게 이제 지금 노, 이제 돌출돼 있어가지고 타일 덧방시에 이 부분을 갖다 백세면으로 처리하기는 보기 싫어, 그, 싫기 때문에 지금 엘보를 써서 매립을 시켜야 되는데 T에서 타, 다이렉트로 또 올렸어. 여기는 백세면 처리하고. 아, 개판이야 진짜. 아, 해서 여기서 배관 잘라가지고 엘보를 써서 매립을 시키는 작업을 할 겁니다. 아, 여기 잘라가지고 반대쪽도 작업을 해야 돼. 어, 완전 개판이네 이거 진짜. 예, 지금 이게 정석입니다. 어, 에이콘 작업하실 때는 예, 다이렉트로 오시, 올리시면 안 돼. 이런 식으로. 여기도 마찬가지고. 어, 에이콘 피, 에이콘 파이프가 만능이 아닙니다. 만능이 아니야. 예, 주름관도 아니고 만능이 아니란 말이야. 꺾으면 안 돼. 예, 살짝 라운드 져서 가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무리하게 배관을 꺾거나 여기, 여기도 마찬가지로 무리하게 배관 꺾게 되면은 예, 누수의 원인이 됩니다. 예, 부속이 괜히 있는 게 아니야. 부속값 아끼려고 예, 그렇게 작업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나 거저 먹었다 생각했는데 거저 먹는 게 아니네. 뭐 새로 라인 까는 게 낫지 이게. 물도 같이 쳐놨었네.
응, 이렇게 막.
뭐 다른 데는 이상이 없고.
응.
네, 알겠습니다. 어, 물 떨어지는 상황은 예, 거실 한 군데서 중점적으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자, 일 층 한번 올라볼게요. 뭐 해빙은 네, 끝났나? 아, 파파 파파 케이스에다가 어, 딱 좋아. 아, 가방이 커서 다. 아, 전에 건 너무 찌깐해서 좀 약간 불편했었는데.
아, 칼 보조용으로 하나 있었구만. 이거는 필요 없네. 아, 기본 세트로 여기 하나 몽키랑 다 기본적으로 하나 넣어놔야 되겠다. 일부러 챙길 필요가 없잖아. 응? 이렇게. 가방이 커서 좋네. 아니, 도대체가 너무 위에도 공구. 야, 아휴, 정신없이 해병했던 티가 난다. 여기도 공구, 밑에도 공구. 공구 가방 하나 줄이기 위해서 팍팍 가스탐지기 일부러 뺀 거야. 아우 씨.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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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한 방에 올라올 수 있어. 뭐 두 번, 세 번 왔다 갔다 할 필요가 없어. 따라라라. 누수도 안 잡고 파기 한마부터 챙겨온 이유가 뭐야? 아이씨, 뭐야. 아이씨, 날씨가 추워서 얼었나? <laughs> 아이, 합이 안 차, 씨. 아이, 뭐야, 이거. 아이씨, 환장했네. 너무, 너무 많이 써도 이거 잡기 힘든데.
압이 안 차 그냥. 네, 누수 지점입니다. 네, 베란다 원수. 네, 수도는 수도가 어디서 동파됐는지, 뭐 주인분이 수도꼭지를 두 개 교체를 했다고 하는데, 네, 엘보가 깨지지 않았나 싶어요. 네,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니, 소리는 나는데, 아, 밑인가? 밑인가 본데. 하... 아니, 새는 소리가 어디야? 아이씨, 거품 칠을 해봐야 되겠는데. 아, 지금 아, 여기가 누수가 있는데 새는 거에 비해서 좀, 아, 거품 새는 거에 비해서 좀 미약한데, 일단은 여기를 수리를 해놓고 또 다른 누수가 있는지 확인해 봐야 되겠어. 아이씨, 자르고 보니까 많이, 많이 터졌네. 자르고 보니까 많이 터졌어. 다 먹었어. 아이고. 아이씨. 뭐야, 다 찢어졌네. 아, 이 밑에까지 깨야 되겠는데. 요 밑에까지 깨야 되겠는데. 아이씨, 오늘 거저먹었다 싶었는데, 아이씨. 지금 여기서부터 먹기 시작해서 자르고 확인하니 요도 다 먹은 찢어졌고, 여기도 찢어졌고.
여기는 뭐 안 얼었다고 하는데 이건 뭐 동파야, 동파. 지금 여기까지 깼는데 여기까지 다 깨졌어. 아이씨, 바닥에서 계속 올려야 되겠네, 천장. 아이씨, 여기서 수리로 끝나서 그냥 거저 먹었다 했는데, 그래, 거저 먹을 일이었지. 어, 지금 아래쪽은 그래도 그나마 싱싱하네. 어, 아직도 이십 대야, 이십 대. 아, 여기서 올려야 되겠다, 이렇게. 네, 전지 배관 부속. 아유, 너무 편해. 그냥 에어컨인데 그냥. 네, 오늘은 전지 배관표로, 네, 수리. 네, 넌치질 하기도 더러우니까 엑셀 육육으로 하면. 좀 압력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 더 살 일은 없겠지. 이제 압이 찬다. 그래, 멈춰 있어야지. 아이씨, 압이 안 차길래 나는 날씨가 추워서 게이지가 얼었나 했지. 그대로 있어. 떨어지면 죽는다. 에, 타일까지 마감했습니다. 뭐 타일 색상은 맞지 않아도. 아, 여기 주인 아저씨가 수도꼭지 이렇게 만들어놨어. 하, 하늘이 보이게끔. 아, 원위치 시켜줘야지. 얼마나 세게 돌렸으면 더 이상 안 돌아간다는 거지. 아, 저래서 내가 유튜브 영상에다가 그렇게 일반인들 수도 만지지 말라고 예언하다시피 했는데 말이지. 저렇게 하다가 엘보 깨지면 누수된다니까. 근데 겉으로 누수되면 상관이 없는데 안에서 누수되면 본인도 모른단 말이지.
만약에 엘보에 이거 두 개 다 이게 만져, 만졌는데, 예, 주인 아저씨가 예, 두 개 다, 두 개 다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상태야. 예, 최대한 다 돌린 거지. 더 이상 안 돌아가니까 멈췄던 거고. 그러니까
아!
만약에 엘보가 깨졌, 깨져서 누수 됐으면은 아마 주인 아저씨 오늘 저녁, 어, 사모님이 안 줄 것 같은데.
왜요?
어? 아니, 이게 만약에 주인 아저씨가 이게 건드려가지고 누수 됐으면은 깨, 깨져가지고 누수 됐으면 그 여기 주인 아저씨 밥 안 줄 거 아니야.
왜? <laughs> 아니.
어? 뭐 하루만 안 주는, 뭐 저녁만 안 주는 게 아니고 한, 한 달 동안 굶길 것 같은데. 아, 다행히도 주인 아저씨 잘못은 없네. 야, 일곱, 여덟, 아홉, 열. 주인 아저씨한테 이런 수도꼭지 만지지 말라고 하세요. 만지면은 누수 대란이 일어날 수가 있어. 네, 겉에서 누수 되는 건 상관이 없어.
아, 그래요?
네, 표가 나니까 바로 수리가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수리하고 나서 이제 안에서 깨져버리면 이제 당장 표가 안 나요. 당장 표가 안 나고 이제 한 며칠 있다가 아니면은 그, 그날 저녁 아래층에서 뛰쳐 올라와 물 난리 났다고. 네, 그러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수도 만지는 게 아니야.
아니, 저거 왜 아빠가 했을까? 누가 했을까? 얘 아빠가 했으니까 그렇게 해놨겠죠?
이게 최대한 돌린 거야. 돌리다가 이제 안 돌아가니까 멈췄던 거고. 네, 수도꼭지가 하늘을 쳐다보고 있어. 네, 하늘에 뭐 볼 것도 없는데. 자, 이제 수도, 예, 계량기 틀어줘요.
아까 자기 잠갔어요. 그러니까 그거 내 지금 그거 내려봐요?
아니, 열 수 있으면 한번 열어보세요. 내가 유심히 봐야 되기 때문에 어디서 사는지.
전화 전화해 제가 내려올게요. 어.
나 의외로 뭐 간단하게 해결이 될 수 있겠는데.
아, 제가 그랬으면 좋겠어.
아, 이- 그렇죠. 계속 틀어놓으면. 아이씨, 계란기가 저기, 뭐야 이거. 수냉장고 밑에 계란기가 있어. 저기 동파됐어. 아이씨, 이거 드러내야 되겠는데. 지금 이것도 누수가 있지만 이거는 뭐, 이거는 별거 아니고. 아, 요게, 요게 큰 놈이네. 아, 의외로 뭐 계란기 여니까 바로 나와가지고 뭐 탐지할 것도 없겠다. 술병, 술병 빼는 중. 얼굴.
뭐 이거 잘 이거 뭐 기다려보라고 사연 이걸 찍고 있어요.
아, 아, 빨리 빨리 빼. 나 바쁘니까.
어.
아, 아니, 이, 이거 그 냉장고 움직이다가 술병 깨뜨리면 나한테 반성하라 할까봐 빼라고. 아, 여기 양, 양주 좀 남은 거 keeping해, keeping해 놓은 거 내가 하나 좀 얻어가야 되겠다. 아, 줄란가 모르겠지만. 네, 지금 냉장고 밑에, 예, 누수가 있어가지고, 예, 수리했는데, 예, 또 다른 누수가 있어서, 아, 지금 참고로 여기는 빤데 또 다른 누수가 있어가지고 아예 기존 거 무시해버리고, 어, 수도는 지금 싱크대 여기밖에 안 쓴다고 하니까, 예, 새로 그냥 노출로 이렇게 빼는 작업을 해줬습니다. 아, 이것들은 다 죽은 거야. 음, 필요가 없어. 예. 이게 빼주면은, 아, 나중에 누수가 있다 하더라도, 아, 간단하게 수리가 가능하죠. 뭐 이런 거는 뭐 누수탐지, 예, 자체가 필요가 없지 뭐. 예, 그러면 여기, 어, 장사하시는 분도 마음 놓고, 예, 장사할 수 있고. 어, 상가에 바, 예, 누수 고쳐주고 저렴한, 저렴하게 한 대가로 양주 두 마리 끌고 왔어. 리저브 위스키. 아, 지금, 아, 그러고 보니까 이게 첫 끼야? 아, 몇 시야 지금? 저녁 여섯, 저녁 여섯 시인데 이게 첫 끼야. 통닭 두 마리, 길거리 통닭, 바베큐. 아, 씨, 이걸로 오늘 저녁 때우자. 어, 배 갈랐어. 찹쌀에 마늘에 대추에, 아, 뭐 밥도 들어가 있으니까 이거 뭐 저녁에 먹어야지. 양주하고는 어울리진 않는데 먹어보자. 아, 지금 누수된다고 해서 이제 방문했는데 가스탐지기 네 대 <laughs> 동원해가지고 지금 온수는 미동도 없고, 아, 지금 여기는 이제 온수 냉수 이제 부분 공사를 했고, 이제 난방은 새로 이제 다 깐 상태인데, 지금, 어, 냉수 쪽에서 좀 살짝 산 듯 안 산 듯, 예, 밀리는 게 있어가지고 가스탐지 총 네 대 동원해가지고, 아, 개코 아직도 여기가 처, 처박혀 있네.
여기도 처박혔네. 했는데, 예, 가스 반응이, 예, 전혀 없어요. 예, 프로, 어, 티세븐도 여기 처박혀 있네. 어, 누수 원인은, 예, 방통 치기 전에, 아, 결로가, 아, 상당히 심해가지고 물이 차서, 아이, 잠깐만. 예, 물이 차서 넘칠 정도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물을 다 뺀 상태였고, 근데 아래층은 이제 사람이 없어서 전화 연락도 안 되고, 네, 물어, 물어볼 수도 없고, 지금 현장 상태가 어떤지, 예, 볼 수가 없는 상태. 내가 지금 봤을 때는, 네, 이불이, 예, 결로로 인해서 고였던 물이 넘쳐서, 예, 누수 원인이 됐을, 됐을 가능성이 한 구십 퍼센트, 어, 구십 퍼센트 이상, 네, 되지 않나 싶어요. 예, 결로도 이제 심한 경우에는 물이 줄줄, 예, 흐를 정도이기 때문에 그 물이 아래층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충분히. 어, 내가 봤을 때는 뭐 사람은 없고 뭐 전화도 연락이 안 돼가지고 어떻게 확인할 길이 없지만, 어, 내가 봤을 때는 지금 물이 멈추지 않았나 싶, 어, 싶어요. 어, 개코 두 마리, 파파 하나, 어, 프로가 안 보인다. 아이씨, 아직도 저러고 있어. 아, 아, 그만해. 이제 끝났어. 난로가 있으니까 뜨끈뜨끈한 모양이다. 그래, 지지고 있어. 아휴, 너 보니까 내가 눕고 싶다.